안녕하세요. 오늘 배워볼 노래는 Hearts2Hearts의 The Chase입니다. 1절 준비해왔고요. 혹시 자막 필요하신 분 계시면 여기 눌러서 사용해주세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Let's go! 자, 저희 처음부터 바로 나가볼게요. 자, 처음에 왼발 앞에 놓고 시작할 거예요. 둥둥 듣고 갈 건데요. 둥둥 두 번째 때 오른손 뻗으면서 왼발 앞으로 나가줄게요. 둥둥 두두두두둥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오른발 짚으면서 뒤로 올릴 건데 팔꿈치 살짝 살려서 여기 팔 뻗어주고 둥둥 두두두두 둥둥 요때 고개 한번 왼쪽으로 찍어줄 거예요. 둥둥 하고 요거 자연스럽게 머리 이렇게 살짝 넘겨주고 바로 고개 한 다음에 오른손이 옆에서 뭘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당겨줄 건데요. 그때 왼, 오 같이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있던 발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둥둥 두두두두 둥둥 뚜둥 둥으로 앉아줄 거예요. 자, 우리 발 펼쳤으면 살짝 쓸면서 앉아주고 그 다음에 왼발 붙으면서 정리, 정리 해줄 거예요. 이렇게 도착하면 오른발이 이렇게 서 있을 거예요. 이거 뒤로 짚으면서 고개까지 가줄 건데 오른발을 짚을 때 교차시켜주고 도착했으면 고개. 자, 그 다음에 가슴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번 돌고 이거 그대로 받아서 살짝 다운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돌아서 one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구부리면서. 도착했다. 오른발 찍을게요. 꿈이 꿈을 꾸는데 비미비미 그 빛에까지 늘려주시면 됩니다. 앞에랑 붙여서 다시 가볼게요. 자, 왼발 앞에 놓고 천천히 시작. 둥둥 두두두두 둥둥 뚜둥둥 두두두두 둥둥 꿈이 꿈을 꾸는데 비미비미 그 빛에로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오른발 나갈 건데 손이 왼손, 오른손, 목슬구로 가볼게요. 오른발 나가면서 하나, 둘, 셋으로 쓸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우리 오른발 뒤에 있어요. 시작. 홀린 듯이 따라 걸어. 오른발 오면서 찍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정리해 줄 건데요. 여기서 왼발, 오른발로 다시 자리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때 손은 왼발, 오른발 이렇게 자연스럽게 보내주세요. 비미비미 그 빛에 오른발 홀린 듯이 따라 걸어 아나나나나나나 나나 이렇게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올라와 있어요. 이거 이렇게 밀면서 하나, 둘. 이렇게 쓸어줄 겁니다. 시작. 이걸 마셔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손등으로 보게 앞으로 가져올 거예요. 다시 X 앞으로 가져올 건데 우리 이렇게 눌렀어요. 눌렀어요. 그 다음에 일어나면서 보게 될 걸 가져올 때 살짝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줄 겁니다. 이렇게 가져와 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X로 준비해 주시고 열어주실 건데요. 놓고 오른발 찍으면서 이렇게 살짝 골반이랑 같이 돌아올 거예요. 다시 가볼게요. 보게 될 걸 너만 돌렸다. 자, 그 다음에 가슴을 열고 그대로 내려주실 건데 이때 그냥 스텝 오른발 왼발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막 이렇게 여는 건 아니고 그냥 손바닥으로만 열었다가 살짝 닫아주세요. 자, 다시 가볼게요. 여기부터 시작. 이걸 마셔 보게 될 걸 너만 예, 둘, 착 와줄 건데요. 이때 왼쪽 무릎이 이렇게 구부려지는 자세로 와볼게요. 그리고 손은 그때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오른발, 왼발, 발 놓으면서 착! 이때 뒤에 살짝 봤다가 착! 착 소리 나는데 거기에 맞춰서 돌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처음부터 한 번만 맞춰볼게요. 자, 처음에 왼발 놓고 둥, 둥, 두두두두둥, 둥, 두둥, 둥, 두두두두둥, 둥. 오른발 하나, and 둘. 내려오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 홀린 듯이 따라 걸어 정리 치고 그 다음 왼발 이걸 마셔 보게 돼 앉으면서 너만 돌렸다. 예, 둘, 셋, 넷 이렇게 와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나가볼게요. 얼굴 밑에서 이렇게 올려줄 건데 앉아서 하나, 둘, 셋, 넷으로 가줄 거예요. 올렸으면은 손을 그대로 X 놓아줄 거고요. 왼발 떨어지고 고개는 오른쪽으로. 자, 그러면 X 착. 이 모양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왼발 앞에 있어요. 자, 왼발 찍고 오른발 찍을 때 허리 손 올려줄 건데요. 손 올리고 손 먼저 보여드리면 얼굴 앞으로 쿵 놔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인데요. 왼발 갈게요. 헤엄쳐 삐걱대는 저기까지. 자, 우리 손 내려올 때 오른발 같이 도착하면 됩니다. 요거 하면서 걸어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놓고 에나 원, 둘. 이렇게 와줬잖아요. 자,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옆으로 밀 건데 이때 왼발이랑 가슴 같이 나가면서 붕 이렇게 밀어줄 거예요. 왼발 밟으면서 가슴이랑 밀었다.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돌 거예요. 돌 때 고개 같이 붕 <laughs> 돌려주시면 됩니다. 밀고 붕 빠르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손이 앞에 있다가 요거 당겨서 가져올 건데 왼발 뒤로 먼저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로 바꿔주세요. 그러면은 왼, 오, 왼이겠죠? 마지막에 왼발이 앞에 있으면 돼요. 자, 미는 거 시작. 밀고 돌려서 쿵, and, 빰 가져왔어요. 왼손이 먼저 구부러질 건데요. 손이 빰빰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빰빰 하나 쿵으로 내려줄 겁니다. 자, 손만 가면 쿵쿵 빰빰 이렇게 가볼게요. 자, 이때 살짝 앞으로 상체 같이 and 쿵 and 쿵 이렇게 무릎 바운스 같이 줘볼게요. 하, 하 이런 느낌으로 저희 여기부터 가볼게요. 여기부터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밀고 돌아서 쿵 and 빰 and 쿵 and 쿵. 여기 부분은 가사에 맞추면 안 되고 뒤에 그 쿵쿵쿵 치는 비트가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주시면 돼요. 저 여기 끝났어요. 자, 그 다음 오른발 옆으로 찝으면서 부채질 두 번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이때 살짝 상체 뒤로 가면서 딴, 딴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손 허리 올리고 이렇게 밀어줄 건데요. 하나, 둘, 모으면서 발 모으면서 오른쪽 같이 돌아갔다가 위로 오른발 뛰면서 같이 와줄 거예요. 머리, 어깨 쳐줄 건데 이때 살짝 띄워줄게요. 이렇게만 오지 마시고 쿵쿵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왼쪽 어깨를 한번 쳐줄 거예요. 어떻게 안 그래 이렇게 와줄게요. 그 다음에 오른발 붙이면서 그렇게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손 위로 왼손 밑으로 해서 준비해주세요. 손만 보여드리면 얘를 이렇게 치우고 파박 이렇게 바꿔줄 거예요. 다시 치우고 파박 바꿔줬어요. 그 다음에 다시 손을 위아래를 바꿔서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손목만 사용하시면 돼요. 자, 왔다. 손만 갈게요. 시작. 치우고 and a, 돌리고 and a. 여기서 가는 방향이 다 달라요. 왼발로 가셔도 되고 오른발로 가셔도 됩니다. 저는 오른발로 가볼게요. 오른발 갈 때 같이 치우고 and a, and a 때 도착해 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왔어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돌릴 때 손도 같이 돌아갑니다. 돌리고 쿵 으로 와주세요. 다시 가볼게요. 자, 여기부터 가볼게요. 시작. 하나, and, 둘, 위로 점프, 점프, 어깨, and, 하나, and a, 둘, and a. 이거 그대로 옆으로 돌려서 다시 잡아줄 건데 살짝 앉으면서 잡아줄게요. 하나, 착, 하나, 둘 이렇게 잡았다. 왼발 나가면서 열었다가 박수 치고 and을 올려주실 거예요. 손 등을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려서 and, 쿵, 열었다, 박수, and 올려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이 위로 오게 손바닥 보여줄 건데요. 팔 쭉 펴서 쿵 떨어져 주시면 돼요. 이때 고개는 살짝 오른쪽으로 쿵 떨어졌다. 자, 그 다음에 빠르게 교차시키고 왜 오른발 나가면서 손등끼리 붙여줄 거예요. 다시 쿵, 내 모험, 에로 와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가볼게요. 저희 쿵 내려올게요. 손바닥 시작. 쿵, 쿵, and, 빰. 자, 이때 거의 stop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에, 잠깐 멈췄다가 팔꿈치 여기서 열어줄 건데 열고 닫을 거예요. 이때 살짝 뛰면서 열었다가 살짝 올리면서 닫아줄 거예요. 다시 올렸다. 그 다음 에, 나 골반 살짝 올려야지 그 다음에 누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살짝 올라온 골반을 두 번 쳐줄 건데요. 이제 뒤꿈치 떼고 쿵, 쿵 비벼주시면 됩니다. 오른발 붙으면서 머리가 홍 돌아갈 건데요. 돌릴 때 살짝 앉으면서 흉 돌려주세요. 자, 돌렸다. 자, 그 다음에 손을 위로 살짝 뻗었다가 쿵 열어줄 건데요. 이때 위로 뻗을 때 살짝 뛰었다가 쿵 골반 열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자, 모험에 끝났어요. 그 다음에 살짝 뛰면서 첫 걸음을 디뎌 온통 수 수께끼. 자, 그 다음에 X로 올라왔다가 요거 이렇게 풀어줄 건데 이때 X로 올라올 때 풀어줄 때 살짝 앉았다가 왼, 오 잡아줄 거예요. 자, 다시 치고 X 풀 때 같이 내려왔다가 그 다음 왼, 오 잡아줄게요. 왼, 오 때 손이 어떻게 되느냐, 위에서 밑으로 한번 잡아줄 거예요. 자, 보시면 밀고 다운 잡고, 자, 그 다음 저희 손 앞에 놓고 이렇게 같이 돌려서 뒤로 손 맞잡아 줄 겁니다. 다시 가볼게요. 여기부터 쳤다. 쿵, and, 쿵, and, 쿵. 자, 손 잡았어요. 요거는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서 잡아주시면 되고, 자, 저희는 골반을 쿵, 쿵, 쿵 계속 이렇게 눌러줄 건데요. 뒤꿈치 떼주고 하나, 둘, 셋, 넷으로 가줄 거예요. 저희 상체가 앞에서 시작해서 쿵, 둘, 셋, 넷. 천천히 뒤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때 골반 같이 둘, 셋, 넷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이고. 저희 여기부터 다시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and a, one, one. 머리 올렸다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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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훅. 둘, 셋, 넷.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이 이렇게 올라올 건데요. And, and. 그 다음에 받쳐주고 가려줄 거예요. 손이 하나, 둘 인데 저희 이렇게 왔잖아요. 자, 저희 엄지 올 때는 살짝 up, up으로 올 거예요. Up, up, down, down. 가슴이 up, up, down, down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 하, 하나, 둘. 이렇게 오른손으로 밀 건데 오른발 같이 쿵 밀어줄 건데요. 여기서 앞꿈치를 대주고 sparkle sparkle 나오는데 하, sparkle 할 때 손이랑 같이 놔주시면 됩니다. Sparkle, sparkle 이렇게 쳐주세요. 오른발 뚫렸다가 쿵 and 빰. 그 다음에 요 왼손으로 머리 치고 오, 왼, V 내려줄 건데요. 이때 발이랑 같이 가보면 쿵, 멍갈, 본 것 같아. 이렇게 가져볼게요. 자, 발은 치고 오, 왼. 저희 이렇게 눈을 올 때 오른발 옆으로 찍고 앉아주시면 됩니다. 좀 그대로 뻗어서. 저희 그러면 여기 온통 수수께끼부터 가볼게요. 시작. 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하. 내 맘대로 여기서 up 잘라낸 환상 애조가 sparkle sparkle 왔어요. 그 다음에 쿵 and 차 이렇게 가줄게요. 자, 그럼 저희 후렴 들어가기 전에 앞에 한 번만 같이 하고 가볼게요. 자, 처음에 왼발 천천히 시작. 둥, 둥, 두두두두둥, 둥, 두둥, 둥, 두두두두둥, 둥. 뒤로 꿈이 꿈을 꾸는 내 비미비미 그 빛에 갈게요. 홀린 듯이 따라 걸어 호기심은 자꾸만 커져 이걸 마셔 보게 될걸 너만 예. 뒤로 쿵 하나 둘 셋 넷 짚고 and one 둘 밀고 돌려서 쿵 and 빰 and 쿵 셋 넷. 자, 옆으로 갈게요. 하나 둘 and 점프 점프 어깨 and 옆으로 and 돌려서 박수 and 쿵 에 걸음을 디뎌 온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그럼 내 맘대로 하나 둘 down down 위로 and one 머리 쿵쿵 셋 넷. 자, 그러면 후렴 바로 나가볼게요. 저희 이렇게 끝났어요. 예, 이렇게 끝났어요. 그 다음에 팔 여기는 여기 쭉 뻗어줄 거고 저희 손 이렇게 해서 머리 쓱 쓸어줄 거예요. 왼쪽에서. 자, 그때 발 붙이면서 숑 돌아줄 겁니다. 손 붙여서 하나, 둘, 셋, 넷. 넷을 쳐줄 거예요. 여기 있던 손을 박수를 치는 것처럼 돌려서 오른발 같이 떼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발, 오른발, 왼, 왼 이렇게 열어주세요. 자, 저희 여기 끝났어요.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도착했어요. 그 다음에 발 나란히 놔줄 건데 이때 손을 앞에서 당겨올 거예요. 오른손을 이렇게 당겨올 건데 하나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여기 땅 살짝 뛰면서 하나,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저 이렇게 쳤던 거 있죠? 이거 비슷하게 이번에 왼손을 멀리 쳐줄 건데 이때 왼손 가면서 오른팔이랑 오른다리가 같이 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당겼다, 같이 열었다, 손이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하나, 다 같이 쳐줄 거예요. 하나, 다 같이. 인데 오른발 같이 옮겨갔잖아요. 이때 오른발 찍을 때 왼쪽 뒤꿈치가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자, 손가락은 찍고 올려주실 건데요. 왼발이 쿵 and 빰. 그러면은 왼, 오, 왼 이렇게 발은 떨어져 주면 되고 손은 왼, 오, 왼. 왼발 떨어질 때 같이 손, 손가락, 손가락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손가락, 손가락 이렇게. 자, 천천히 다시 보여드리면 땡기고 치고 and a one으로 갈게요. And a one 왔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오른손 그대로 얼굴로 갈 건데 저희 이렇게 그대로 돌아서 앞에 봐주시면 돼요. 자, and 그대로 거울 보고 손은 이렇게 밀어주고 저희 골반 살짝 앉을게요. 이런 모양으로. 자, 그 다음에 손이 오른쪽 먼저 밖으로 나갈 건데요. 하나, 둘로 뻗어주세요. 하나, 둘. 따다다단, 따다. 이렇게 왔어요. 그 다음에 왼손을 이렇게 받쳐주고 쳐줄 건데 이때 칠 때 또 살짝 앉을게요. 쿵 앉았다. 오른손이 왼손 치잖아요. 이거 그대로 올려서 이렇게 이 모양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돌 때 이렇게 바뀔 거거든요. 이렇게 올려서 여기까지 도착해 주시면 됩니다. 앉아주시는 거예요. 올려서 앉고, 자, 도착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아주세요. 돌 때 이렇게 있던 손을 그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모양이 나올 거예요. 다시 가볼게요. 여기부터 어때요? 시작. 하나, 둘, 셋, and a one, 둘. 이거 그 다음 오른손 내릴 때 오른발 같이 떨어질 건데 올라온 거 내리면서 떨어져 주고 오른발이랑 같이 하나, 둘 넣어줄 겁니다. 자, 이때 이렇게 사선으로 올라올 건데 무릎이 쿵쿵 하면서 같이 쳐줄 거거든요. 다시 왼, 오. 다시 왼, 오. 오른발 이렇게 다시 찝으면서 발이 떨어질 건데 이때 손이 쿵, 고개를 같이 착 쳐주시면 돼요. And 빠밤 착, 이 모양입니다. 자, 무릎 올라왔다. 무릎 올라오고 그 다음 고개랑 같이 오른발 착. 자, 쳤어요. 자, 그 다음 여기 떨어져 있잖아요. 오른손이 오른발 가져오면서 쿵 쓸어주고 오른손이 턱 밑으로 한번 쓸었다가 이렇게 쳐줄 건데 턱 밑으로 쓸 때 제자리에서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쓸 때 옆으로 살짝 가서 왼손으로 올렸다가 얼굴 앞에 찍어주시면 끝납니다. 다시 가볼게요. 여기 당기는 거부터 가볼게요. 당겼다. 자, 그 다음에 치면서 같이 가서 왼쪽, 왼, 왼, 앞에 보고 앉았다. And a one, 손바닥 돌려서 오른발 쿵쿵 잡았다. 그 다음 왼, 오, 얼굴 착, 쿵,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하면 끝입니다. 자, 저희 그러면 후렴 파트 한번 같이 맞춰볼게요. 자, 후렴 퍼부터 갈게요. 시작. 딴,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땡기고 오른발 and a one, 앉아주세요. 오 and 치고 돌려서 아, and a 따당 쿵, 머리 후, 수수께끼, 골반 얼굴 착. 오케이, 그러면 저희 1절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저랑 같이 맞춰볼까요? 자, 처음부터 가볼게요. 왼발 놓고 시작. 뚠, 뚠, 두두두두둔, 돈, 떠던, 넌, 떠더더더던, 던, and 꿈이 꿈을 꾸는데 비미비미 그 빛에 and 홀린 듯이 따라 걸어 호기심은 자꾸만 커져 이걸 마셔 보게 될걸 너만. 예, 뒤에 보고 쿵 하나 둘 셋 넷 쿵 둘 셋 왼쪽 훅 훅 and a one 쿵 빰 둘 하나 둘 열고 and 쿵 쿵 어깨 정리 and 훅 둘 훅 셋 and 넷 쿵 and hop 내 모험에 첫 걸음을 디뎌 온통 수수께끼 down 정리 and 훅 둘 셋 넷 up up down down 위로 and a one 훅 쿵 셋 넷 고개 오른발 하나 and 둘 and 쿵 And a one 안고 팡, 팡, 후. 하나, and, 쿵, 쿵, 따랑 쿵, and, 후. 수수께끼 난 더 알고 싶어.
네, 이렇게 Hearts2Hearts The Chase 1절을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나요? 약간 이 안무는 뭔가 쫀득쫀득하게 추면서도 딱딱 박자를 맞춰서 끊어서 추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안무 좀 보시면서 그런 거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렵고 힘들진 않으셨죠? 아무래도 제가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재밌는 안무로 다시 만나요. 안녕.